오늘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오늘 잘 오셨어요. 지금으로부터 약 백 년 전 천구백 년 초만에고요. 아르헨티나는 전세계 오 대 부국이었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드디어 문을 닫았습니다. 대장정이 끝났어요. 우리 메시 형의 나라 아르헨티나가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 우승을 했습니다. 박수. 자, 그래서 그냥 하게 된 컨텐츠, 아르헨티나는 도대체 어떤 국가인가? 월드컵 기간을 이용해서 간다효가 정말 많이도 해먹습니다. 그죠? 아마 오늘 아르헨티나 편이 월드컵 관련된 마지막 빨아먹는 모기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오늘 잘 오셨어요. 지금으로부터 약 백 년 전 천구백 년 초만에고요. 아르헨티나는 전세계 오 대 부국이었습니다. 자, 저 사진이 뭐냐? 천구백십이 년에 공사 중인 아르헨티나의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지하철 공사 현장입니다. 지하철이 저때 공사가 시작돼요. 엄청난 나라였습니다, 진짜로. 일 인당 지디피가 미국보다 높았습니다. 엄청난 나라였어요, 진짜로. 근데 건국 이래 이천이십이 년까지 아홉 번째 디폴트 선언을 한 국가입니다. 자, 디폴트가 뭐냐? 그냥 부도 선언이에요. 아르헨티나라는 나라가 어떤 채권을 발행하거나 어떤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다른 나라 은행에 갚아야 될, 자본가에게 갚아야 될 빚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일반적으로는 수많은 대부분의 나라가 그 빚을 일부러 안 갚거나 일부러 드러눕진 않아요. 왜? 한 번만 안 갚아도 국가 신뢰도, 신용도가 박살이 나거든요. 국가 신뢰도가 박살이 난다는 게 뭘 의미하느냐? 저 국가의 주식이 떡락한다는 거 의미하는 거고, 저 국가가 지금 자본이 없어가지고 새로운 정말 괜찮은 사업이 있어가지고 외국 자본들을 들여와서 딱 사업하면 딱인데도 불구하고 외국 자본들이 안 들어갑니다. 왜? 저 나라를 뭘 믿고 들어가냐면서 돈을 안 빌려줘요. 주식을 안 사줘요. 외국인들이 안 들어가요. 전 세계 자본 외국인 기관들의 신뢰를 다 잃습니다. 국가가 신뢰를 못 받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건국 이래 단 한 번도 디폴트 선언을 한 적이 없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있었죠. 그때 우리나라가 구제금융을 신청합니다. 구제금융을 신청한 게 뭐야? 디폴트까지 안 가려고 구제금융을 신청한 거예요. 한국은 국가부도 디폴트 위기에 처해서 국가부도까지 안 가려고 아이엠에프로부터 긴급하게 융자를 받습니다. 그게 구제금융을 받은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한 번도 디폴트 선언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지금 벌써 건국 이래 아홉 번이나 디폴트 선언했다는 거 아닙니까? 가장 최근 디폴트 선언이 언제냐면은 이천이십 년 오월입니다. 물론 디폴트 선언한 이후에 채권단이 좀 봐줬나 봐요. 이천이십 년 오월에 디폴트 선언! 아, 아, 나 못, 못 갚아, 씨발. 배째! 이게 디폴트 선언이야. 근데 채권단이 아, 그래. 하, 아, 족다 진짜 니네 계속 안 갚는데 아, 다시 한번 대화해보자 해서 조정을 좀 해줬어요. 디폴트 선언을 했지만 좀 조정이 돼가지고 디폴트가 아닌 게 되긴 했지만 어찌됐든 선언을 했다.
다시 저 사진이 뭐라 그랬어? 무려 천구백십이 년에 지하철 공사하던 부에노스 아이레스입니다. 아르헨티나의 수도죠. 저랬던 국가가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걸까요? 전세계 오 대 부국이었는데 오늘 그 얘기를 여러 가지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르헨티나 이름이 왜 아르헨티나일까요? 은이 영어로 뭐예요? 실버죠? 이 은이야. 근데 원소기호는 에이지예요. 은의 원소기호 에이지가 라틴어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아르헨텀이라고도 하고 이게 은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아르헨티나도 나온 겁니다. 아르헨티나가 옛날에 은이 많이 있었다라는 그런 얘기가 많아서 아마도 현재 아르헨티나가 되었을 것이다 라는 추정이 있어요. 근데 노잼이잖아. 이거 딥하게 들어가봤자 노잼이거든요. 제끼도록 하겠습니다. 개씹어졌습니다. 자, 아르헨티나 현재 인구 이천이십일 년 기준 사천오백만 명입니다. 적지 않아요. 다만 아르헨티나의 수도권이 여기 부에노스아이레스 그리고 메시 고향 로사리오 여기 쪽에 이제 다 몰려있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요 주변이 다 수도권이야. 지금 부에노스아이레스가 여기 있고 여기 주변에도 짜잘한 도시들이 라플라타까지 해가지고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 로사리오까지 해가지고 여기에만 천오백만 명이 모여 삽니다. 도시화비율이 꽤 돼요. 전체 인구의 한 삼분의 일이죠. 그래도 우리나라보단 낫습니다. 우리나라는 전체 인구의 반이 수도권에 살잖아요. 이천오백만 명. 우리나라보단 덜한 거죠. 근데 보통 아르헨티나 말고 다른 나라들 가보면 다른 남미 국가들은 흑인, 혼혈, 아니면 남미 원주민, 백인 많거든요. 근데 아르헨티나는 대부분의 인구가 백인입니다. 정말 눈 씻고 찾아봐도 백인 말고 다른 인종을 찾기가 너무너무 힘들 정도로 너무너무너무 백인이 많아요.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지금 브라질 선수들만 해도 흑인과의 혼혈, 아니면 원주민과 흑인 사이에서, 아니면 백인과 원주민 사이에서 혼혈이 많습니다. 아시죠? 브라질 축구 선수만 봐도 그렇지 않아요? 아르헨티나는 메시 같은 백인이 정말 엄청 많습니다. 왜 그럴까? 아르헨티나라는 땅이 처음에는 스페인이 정복한 지역이야. 이게 언제냐면요, 천칠백오십사 년도 당시에 식민지 지역입니다.
보면은 노란색이 스페인이고 초록색이 포르투갈이에요. 파란색이 프랑스고 빨간색이 영국이야.
지금 스페인이 거의 다 먹었죠? 요 아래쪽은 근데 스페인이 지금 안 건들고 있어요. 그죠? 왜? 쓰잘데기가 없어서. 돈도 안 되고 쓸모도 없고 춥고 고산지대고 아무 쓰잘데기가 없어가지고 내버려 둔 겁니다. 스페인이 안 먹고 내버려 둔 데가 여기입니다. 지금 한번 확대해 볼까요? 여기 아니야 지금? 여기 먹어서 뭐 할 건데? 여기 만약에 지하자원이 있으면 먹어두면 좋죠 지금은. 근데 옛날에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굳이 뭐 먹을 이유도 없었고 이제 그랬던 거죠. 스페인이 처음에 아르헨티나를 이제 정복을 하는데 원주민이 있든 말든 그냥 별로 쓰잘데기가 없어서 내버려둡니다. 그리고 아르헨티나가 처음에 정착을 여기 부에노스아이레스 주변으로 하는데 원주민이 별로 없었대요. 생각보다. 솔직히 날씨가 겨울에 추워지고 그런 데 있을 바에는 원주민들 입장에서 이 아마존이라던가 베네수엘라나 요쪽에 많이 있을 게 맞지 않아요? 옛날 원주민들 입장에서는 굳이 얼어 뒤지겠는데 요 아래쪽으로 계속 내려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원주민들이 별로 없었대 여기는. 백인들만 그래서 바글바글해진 거예요.
혼혈도 거의 안 생기고 원주민의 머릿수 자체가 별로 없는 거야. 그런 땅이었어요. 나중 가서 이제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을 합니다. 아르헨티나가. 자, 독립을 했는데 스페인 상관없이 아르헨티나가 이제 확장을 하기 시작해요. 그럼 뭐야 지금? 딱 봐도 아르헨티나가 독립 초기에는 요 정도만 땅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가만두지 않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고 옆으로 가고 요로 계속해서 확장을 했겠죠. 근데 천팔백칠십, 팔십 년대입니다. 엄청 옛날도 아니야. 고종 시절. 이때 아르헨티나가 영토를 확장하는데 그때는 이미 이런 분위기가 있었어. 아르헨티나는 백인의 지역이다. 원주민이랑 백인들이 섞여 살고, 아 이거 말도 안 된다. 그러면서 어마무시하게 학살을 많이 하기 시작합니다. 원주민의 머릿수가 많지도 않았지만 그나마 그 많지도 않던 원주민들까지 학살해가면서 영토를 확장해요. 그냥 원주민들하고 같이 어울려 살 생각도 없었고 그럴 필요성도 없고 쟤네들이 저항하면 그냥 없애면 그만이고 안 섞이면 그만이고 이제 그런 거야 그냥. 실제로 그 문명식스 게임 해보신 분들 계신가요? 그 문명식스 보면은 마푸체족이라는 민족이 있어. 남미 쪽에. 그 마푸체족도 아르헨티나 군대가 개박살냈던 원주민 부족 중 하나예요. 근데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유럽도 마찬가지긴 했거든요. 유럽 사람들도 흑인들하고 섞여 살기 싫었고 원주민들하고 섞여 살기 싫고 막 다른 민족들하고 섞여 살기 싫고 막 그런 게 있었어요. 유럽 사람들도 대부분. 근데 너무 많은 거예요. 흑인의 인구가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 사람들을 어떡할 건데 이제 와서 다 죽일 거야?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고 싶어도 못했던 거야 사실은 이 사람들은. 솔직히 우리나라 사람들도 갑자기 다른 민족들이 자기들만의 문화를 가지고 들어오잖아요. 그럼 개 하면서 내보내라고 할 겁니다. 근데 다만 아르헨티나가 설치고 다닐 때 영토 확장할 시기는 천팔백 년대니까 고작 천구백 년대 초반만 해도 인간박물관이라는 게 있던 지구예요. 유럽의 인간박물관이라고 해가지고 동양인 데려오고 어디서 원주민 데려와가지고 막 동물원에다가 세워놓고서 그 동물원처럼 인간박물관 같은 거 있을 때야. 그게 천구백 년대 초만 해도 그런 게 있었다고. 그러니까 천팔백 년대면 얼마나 의식 수준이 사람들이 그랬겠어요. 그리고 아르헨티나 사람들 천팔백 년대에 저렇게 생각했던 거 잘못된 건 맞지만 저 시대에 아르헨티나 사람만 특히나 더 이상했다라고 보면 안 되는 게 조선시대만 해도 저 서양놈들 들어오면 안 된다고. 어디서 양놈들이 뭐 자기들의 문화를 뭐 어, 하려고 하고 우리나라 조선시대만 해도 그랬었는데 무슨 뭐 아르헨티나라고 뭐 다릅니까? 다들 다들 그랬던 거예요. 참 안타깝고 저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지만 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좀 웃긴 게 뭐냐면 또 남미 원주민들 아니면 흑인 노예들을 스페인도 끌고 왔었을 거 아닙니까 옛날에. 그러면 이제 백인 스페인계나 흑인 사이에서 이제 낳은 아이들도 있을 거고 이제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근데 스페인 본토 아니면 이탈리아 사람들이 아르헨티나라는 나라가 생기고 나서 엄청나게 많이 이민을 와요. 아르헨티나로. 농사짓기도 좋고 사업하기도 괜찮다는 소문을 듣고. 그래서 애초에 백인과 흑인 사이에 혼혈이었던 사람들도 너무 백인 비율이 너무 많아지니까 다 희석된 겁니다. 과거에 흑인이었던 사람도 흑인 혼혈이었던 사람도 다 백인으로 된 거야 지금. 그래서 백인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흑인 노예를 남미나 북미나 뭐 이나 흑인 노예들을 사방팔방에서 막 끌고 왔었잖아 옛날에. 근데 아르헨티나는 흑인 노예들을 다른 지역들에 비하면 덜 데려왔었어요. 왜냐면 지금도 아르헨티나 대부분이 무슨 산업이 발달되어 있냐면은 소, 그리고 항구도시, 무역업 이런 게 이제 좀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흑인 노예들을 데려오는 이유가 대부분 뭐였냐면은 플랜테이션 농업하려고 바나나 존나 심고 사탕수수 존나 심고 파인애플 심고 막 그런 거 해가지고 이제 팔아먹으려고 이제 흑인 노예들을 많이 데려왔단 말이야. 목화 같은 거 심고 이제. 지금은 물론 대대적으로 하지만 과거에는 그렇게 안 그랬어요. 소는 방목하면 됐었고. 그래서 흑인 노예들로 끌려온 사람들도 아르헨티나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덜했던 거예요. 그런 것도 있던 거죠. 그래서 남미 국가들 중에 지금 외모로만 봤을 때 백인 비율이 가장 높은 국가가 아르헨티나입니다. 그리고 흑인들이 이후에 이민을 아르헨티나로 간다? 그것도 쉽지가 않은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흑인들이 노예 해방이 된 이후에 일자리라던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갖추게 된 나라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흑인들이 대부분 서민이거나 빈민의 비율이 좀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르헨티나에서 이탈리아계, 스페인 본토, 아까 저 여 이베리아 반도랑 이탈리아 이쪽에서 이민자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는데도 흑인들은 많이 안 왔던 거예요. 그리고 아르헨티나 내부에서도 우리는 그냥 백인의 나라고 흑인뿐만 아니라 원주민이나 이런 유색인종들이 백인과 함께 섞여 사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고 좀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다라는 인식이 되게 강했던 나라예요, 아르헨티나가. 그러다 보니까 흑인들이 아르헨티나로 뭐 이민을 가겠습니까? 그래서 아르헨티나는 일부러 스페인 본토 사람 아니면 이탈리아 사람 이런 사람들 백인들만 이민자로 엄청나게 많이 받아들입니다. 흑인들의 머릿수는 점점 더 줄어요. 흑인들이 있었지만 결혼을 해가지고 혼혈이 되고 또 백인이랑 결혼하게 되고 이러면서 점점 다 백인으로 변한 거야. 아르헨티나가 옛날에 스페인 식민지였다 그랬죠. 그럼 뭐로 쓰이던 곳이냐면은 초기에는 무쓸모라서 좀 버려뒀었대, 스페인도. 아르헨티나를 이미 천오백 년대부터도 알고 있었는데 그냥 내버려 둔 거야. 왜냐면 천사백, 천오백 년대만 해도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이 대항해 시대 열어가지고 식민지 존나 만들러 가고 막 그럴 때는 금, 은, 향신료 이런 게 제일 급했지, 무슨 농사를 잘 지을 땅이 넓고 소 풀어놓고서 소를 키울 땅이 필요하고 이런 거 구하러 갔던 거 아니거든요. 이거 구하러 가니까 이제 아르헨티나가 별로 쓸모가 없었던 거예요. 나중 가서 이제 스페인이 페루 보이시죠? 페루랑 지금의 볼리비아 쪽 여기서 금이랑 은을 많이 세벼, 스페인 정부가. 근데 이거를 페루랑 볼리비아에서 금이랑 은이 생긴 걸 옮겨야 되잖아요. 어떻게 옮겨야 돼? 요 바다로 간다? 그건 개에바입니다. 만약에 페루랑 볼리비아에서 바다가 여기가 가까우니까 여기서 배를 타면은 배 타고 여기로 내려가서 올라가야 돼요. 너무 멀어요. 옛날에 무슨 파나마 운하가 있던 것도 아니고. 그러면 결국에는 페루랑 볼리비아에서 큰 강줄기를 찾아서 대서양으로 나가야 됩니다. 옛날에 무슨 자동차 화물차가 어디 있어? 덤프트럭이 어디 있어? 최대한 강줄기를 찾아서 나가야 돼요. 그게 지금 딱 부에노스아이레스예요. 그래서 이 아르헨티나 지역은 옛날에 스페인이 처먹고 있을 때도 그냥 부에노스아이레스가 항구 도시로서 그냥 발전한 거예요. 딱히 다른 산업이 막 그렇게 발전하고 그런 게 아니야. 근데 그러다가 나중에 이게 나폴레옹 시기의 최대 영토입니다. 지금 스페인 어떻게 돼 있어요? 먹히죠? 나폴레옹이 먹어요, 스페인을. 나중에는요, 나폴레옹 형 아세요? 형? 조제프 보나파르트. 이 사람이 스페인 본토 왕이 됩니다. 천팔백팔 년부터 천팔백십삼 년까지. 그렇게 긴 건 아니지만 지금 저 사람이 왕이 됐다라는 건 뭐야 지금? 본토 작살났다는 거 아닙니까? 자, 다시 돌아와서 여기에 스페인이 해먹어 놓고 있는 식민지가 졸라 많았는데 본토가 지금 그 나폴레옹 친형이 지금 해먹었대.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미 근데 본토가 약화되었다는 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있어. 어, 본토가 작살났으니까 이제 스페인 식민지 사람들이 이제 본토를 구하러 가주려나? <laughs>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그게 아니라고. 본토가 작살나는 순간 아! 지금이 쿠데타 일으킬 딱 적기다. 지금이 독립혁명을 일으키고 쿠데타를 일으키고 내란을 일으킬 아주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미 옛날부터 그게 있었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요 노란색이 스페인 식민지라 그랬죠. 그리고 스페인 본토는 스페인이고, 자, 스페인 본토가 여기 있으면은 이 유럽이잖아요. 이게 지금의 미국이고 지금의 브라질 있는 데잖아. 여기에 스페인 식민지가 이렇게 있었잖아요.
차별을 했어요. 졸라 웃긴 게 뭐냐면은 봐봐, 스페인 본토에서 태어난 귀족이나 여기 스페인의 식민지가 있던 이 남미에도 스페인 귀족이 있단 말이에요. 똑같이 귀족의 아들, 똑같이 귀족의 딸로 태어났잖아요. 근데 똑같이 굴었어요. 너는 순혈이 아니다. 나는 스페인 본토에서 태어난 찐 귀족이다. 안 그래도 스페인 본토가 짜증났는데 게다가 스페인 본토가 이제 나폴레옹 전쟁한다고, 아니면 스페인이 나폴레옹이랑만 전쟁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유럽 국가들하고 다른 나라하고 싸웠어요. 스페인이 그동안 싸울 때마다 콜 때리는 거야. 어, 여기 본토야. 어, 전쟁 났는데 돈 좀 좀 트럭에다가 좀 실어가지고 배 태워서 좀 보내라. <laughs> 어제 본토 될 것 같아. 어, 어, 어 싫다고? 개새끼들이 라고 니네 본토가 여기 먹어줘서 먹고 사는 들이 뒤질라고 빨리 저 저 배 태워서 돈 보내 새끼들아. 이런 일이 졸라 많았어요 진짜로. 저 식민지 지역에 있던 스페인 귀족들 아니면 사업가들, 자본가들 뭐 등등 다 싫은 거야 본토가. 누가 좋아해 저 근데 근데 마침 이 양반이 본토를 먹었대. 나폴레옹의 친형 어, 조제프 보나파르트가 스페인 해먹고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때다 싶어가지고 천팔백십 년 아르헨티나가 갑툭튀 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단순하게 그냥 뭐 흘러가진 않습니다.
그래도 본토 왕께 충성해야 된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응 개소리 하지 마. 이제 그러면서 싸워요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건 내가 예를 들어 하나만 얘기한 거지 별 지도 그런 지랄이 없죠.
왕정을 해가지고 내가 왕이 될 거다 아르헨티나에. 아, 그래도 민주정치를 해야 된다. 대통령으로 가자. 아, 내각제로 가자. 내가 총리할 거다. 아, 아 내가 또 다른 대통령 할 거다. 내가 왕할 거다. 내가 보다. 아, 나는 아르헨티나에서 또 이 정도 땅은 갈라내가지고 내가 따로 나라를 만들 거다.
이런 상황이었어. 그리고 지금은 이제 별로 그런 게 없지만 아르헨티나 바로 위에 뭐 있어요 지금? 볼리비아, 그리고 파라과이, 우루과이. 아르헨티나에서 빠져나오거나 아니면 아르헨티나가 여기까지 먹으려고 하는 거를 막거나 이런 여러 가지를 또 아르헨티나랑 볼리비아, 파라과이, 우루과이가 또 싸워. 계속 싸우는 거야. 그리고 아르헨티나의 경제와 실권과 정치 중심지는 누가 뭐래도 지금도 부에노스아이레스예요. 근데 옛날에는 더 넘사벽이었어. 부에노스아이레스 출신 세력만 다 해먹어야 된다. 그러면 이제 다른 지역에서 자리 하나 차지하고 싶던 애들 입장에선 니네가 뭔데 씨부레 거기서나 헤쳐먹지 왜 또 어? 이런 게 또 있는 거예요. 무슨 호족제도도 아니고 부에노스아이레스 출신이 정치적 권력과 부, 경제, 돈 뭐 이런 걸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아르헨티나라는 나라가 생기고 나서는 다 꺼져라 이제 이 지역 출신들 다 꺼지고 다 부에노스아이레스 출신들이 다 한 명 한 명 꽂아가지고 갈 거다 뭐 이런 상황도 있고 또 안 된다 이러면서 싸우고 또 이런 내전이나 다양한 전쟁들이 무려 칠십 년 내내 있었어요. 지겹도록 진짜. 그리고 이 과정에서 영토도 확장돼요. 아까 앞서 얘기했던 원주민들 학살하면서 막 영토 넓혔다 그랬죠. 저것도 저 시기에 이제 딱 스타트 끄는 거야. 어, 영토 확장도 하면서 동시에 이제 서로 자기 세력 만들겠다고 연병도 하면서 이게 거의 어떤 느낌이냐면요. 지금 내전이라고 해야잖아 내가. 내전. 말이 내전이지 거의 궁예랑 견훤 있던 그 삼국시대 있죠. 거의 그 급이야. 자, 그러면서 지금의 아르헨티나의 영토와 국가 형태 이런 거는 천팔백 년대 후반 가서 완성됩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 말이지. 현재 국토 면적 이백칠십팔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한반도의 십이 점 오 배예요. 남한의 스물일곱, 여덟 배입니다. 엄청난 면적이죠. 지금 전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영토 넓은 나라가 아르헨티나예요. 십 위권 안에 들어갑니다. 우습게 볼 땅 크기가 아니에요. 이게 그리고 지도에 왜곡이 있어.
지금 이게 위에서 보면은 위로 가면 갈수록 커지고 아래로 내리면 내릴수록 작아지잖아요, 지도가 지금.
그래서 지금 작아 보이는 거지 실제로 엄청 큽니다. 아르헨티나가. 지금 영토가 어떻게 생겼어? 길쭉하죠? 난 이거 보고 무슨 생각했냐면은 고추만두. 고추만두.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 고추만두랑 고추튀김 있어요. 어, 나 그거 딱 떠올렸잖아. 아, 나 그거 진짜 좋아하거든. 길쭉길쭉하게 생겼다고. 저 길쭉하게 생겼다는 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기후가 진짜 다양합니다.
요 아래쪽에 가면은 빙산이 보여. 여긴 또 고산지대예요. 그리고 어느 쪽은 사막이야 사실상. 그리고 어느 쪽에서는 또 여기 있죠? 여기는 또 그냥 산이야 막. 그리고 여기는 또 초원이야.
지금 근데 위성지도 보면은 지금 왼쪽 땅은 대부분 고산지대예요. 쓸 수가 없어요 여기는. 딱 봐도 그렇죠? 이걸 어떻게 쓸 건데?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이 아니야. 근데 오른쪽에 보면은 지금 뭔가 평평하니 우루과이랑 브라질 남부까지 걸쳐가지고 요렇게 굉장히 넓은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를 뭐라고 하느냐? 팜파스. 아르헨티나가 아까 뭐라고 했어 내가? 천구백 년대 초까지만 해도 전세계 오 대 부자 국가랬죠. 지금 그 오 대 부자 국가가 된 원인이 여기 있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농사가 어마무시하게 잘 되는 땅 세 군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크라이나. 흑토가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자, 두 번째 미국의 지금 요 오대호 옆에 미네소타주, 아이오와주 요런 데 있죠. 여기 요 일리노이주, 요 캐나다 살짝 위쪽까지 해가지고 여기가 바로 prairie입니다. Prairie.
지금 보면은 사진 위쪽에 동산처럼 지금 버팔로 그냥 쉬고 있고 지금 이런 데가 있어요. 여기를 prairie라고 합니다. Prairie. 여기 산다고 해서 prairie dog이야. 얘 이름이 그래서 prairie dog이에요. 얘가 원래 북미 사는 동물이야. 미국의 옥수수가 괜히 유명한 게 아니야. 자, 그 다음 세 번째가 어디냐? 팜파스입니다. 칠레와 아르헨티나, 브라질까지 걸쳐있는 팜파스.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